성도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삶의 순례를 마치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풍성하게 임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땅을 밟고 땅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하늘의 사람들임을 기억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힘과 소망이 우리를 가득히 채우는 예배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이 은혜가 어디서 왔을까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어, 핸드폰을 다들 가고, 가지고 계시고 여러 용도로 사용하겠지만 많은 분들 아마 핸드폰으로 알람을 많이 사용하실 겁니다. 그러시죠? 예전에는 알람 시계가 필요했는데요. 지금은 핸드폰이 그 기능을 대신하니까 알람 시계를 파는 곳도 찾기도 힘들고요. 알람 시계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저도 핸드폰으로 알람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침에 아이가 등교하는 시간에 울리기도 하고요. 제가 일어나야 될 시간에 울리기도 합니다. 집에서 중요한 약속을 잡고 나면 꼭 알람으로 표시를 해놓기도 합니다. 여러 알람을 사용하게 되는데요. 여러분 혹시 알람 음을 어떤 거 사용하십니까? 보통은 핸드폰에 탑재되어 있는 기본 음악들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은데요. 저는 조금 유별나가지고요. 제가 굉장히 아끼고 좋아하는 노래를 이제 알람 음악으로 설정해 놓습니다. 알람이 울릴 때마다 괜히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알람을 보통 울리면 곧바로 꺼야 되는데 어쩔 때는 끝까지 음악을 들을 때도 있습니다. 이른바 이제 저는 제가 생각하는 명곡, 또 다른 누군가가 생각하는 명곡을 알람으로 설정해 놓거든요. 근데 이 알람음을 명곡으로 설정해 놓으니까요, 부작용이 하나 있더라고요. 이 감동이 오래가지 않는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알람이 울릴 때 끝까지 듣기도 했는데요. 어느 순간부터는 알람을 끄기에 바쁩니다. 제가 깜짝 놀랐던 게요. 라디오를, 들으, 라디오를 들으면서 차를 타고 가다가 제 알람 음악 그 노래가 라디오에서 나온 거예요. 그러니까 저도 모르게 갑자기 깜짝 놀라면서 마치 지금 등교를 시켜야 하고 뭔가를 해야 될 것처럼 제 심장이 그렇게 반응하더라고요. 아, 명곡을 알람으로 설정해 놨더니요, 명곡 하나의 감동을 잃어버린 형국이 되어버렸습니다. 생각해보니까 이런 일이 예전에도 있었더라고요. 여러분, 베토벤의 명곡 중에 엘리제를 위하여라는 곡 혹시 아십니까? 따라다라다라다라단 따라란 따라란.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어제 정명훈 씨의 연주로 유튜브에서 이 곡을 다시 한번 들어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는데요.
제가 이 곡을 처음 듣게 된 건 동네 놀이터였습니다. 동네 놀이터 옆에 세워진 트럭이 친구들과 놀고 있는데 후진할 때 이 음악이 나오더라고요. 띠리디리디리디리디. 저는 그때 이게 베토벤의 곡인지 몰랐습니다. 이 곡이 굉장히 베토벤에게는 의미 있는 곡이라고 하더라고요. 베토벤이 죽은 지 사십 년이 돼서 이 곡이 발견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베토벤은 이 곡에 자기의 창작 번호를 넘버링하지도 않았대요. 매겨놓지도 않았답니다. 그러니까 나 혼자만 간직하고 싶었던 곡이었던 거죠. 그런 베토벤의 곡이 트럭 뒤 후진할 때 울리니까요. 이게 누가 베토벤의 곡이라고 생각했, 생각하겠습니까? 더 나아가서요. 이 곡이 학교 수업 시간을 알리는 알람, 또 수업을 마치는 알람으로도 또 사용되는 거예요. 수업 시작할 때, 수업 끝날 때 학교 교실 스피커에서 울립니다. 띠리디리디리디리디. 이걸 들으면서 하, 이거 누가 이 곡을 썼을까? 이 곡에 어떤 사랑의 시련과 아픔이 담겨 있을까? 여러분 이런 생각 하겠습니까? 못하게 되잖아요. 어느 명곡이 알람이 되는 순간 곡 안에 담겨있는 수많은 의미들, 상징들, 이런 것들이 상실, 상실되더라고요. 알람은 우리에게 필요한 기능이지만 명곡이 알람이 되는 순간 그것은 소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게 되어버리고 맙니다. 근데 우리에게 이 감사의 고백이 알람처럼 되어버릴 수가 있죠. 오늘 말씀에 보면 열 병의 나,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옵니다. 이 나병은요, 고통스러운 병입니다. 그리고 외로운 병입니다. 살이 썩어 들어갑니다. 그런데 고통을 느끼지 못해요. 그래서 나병을 걸린 환자는 계속 그 부위를 긁습니다. 감염은 더욱더 심해지고 점점 병은 깊어져 갑니다. 다른 사람들에게 옮아갈까 다른 사람들로부터 격리되어 지내야 합니다. 가족들과도 떨어져 지내야 하고 나병, 나병에 걸린 사람들은 그들끼리 모여 지내야 합니다. 그렇게 나병 환자들이 모여 지냈던 곳이 이제 소록도라는 저 섬 있지 않습니까? 그 섬에서 가족들과 같이 살려면 내 자녀와 헤어질 수 없는 부모님들은 기록에 따르면 일부러 나병을 걸렸다고 해요. 그래야 같이 살 수 있으니까. 그만큼 고통스럽기도 하고 외로웠던 병이 나병입니다. 오늘 말씀에도 이 열 명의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는 못하죠. 어느 정도 일정 거리까지, 내 목소리가 도달할 만큼까지만 예수님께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조금 떨어진 그곳에서 예수님을 부릅니다. 소리를 높여 부를 수밖에 없죠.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멀리서 예수님께 가까이 오지도 못하고 낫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큰 소리를 외치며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말하는 열 명의 나병 환자들, 그들에게 예수님이 오늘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이거 어떤 의미겠습니까? 예수님이 나는 오늘 영업 끝났으니까 제사장들에게 가라 떠넘기는 겁니까? 아니에요. 율법에 따르면 나병 환자들이 낫게 되면 그 이후에 해야 하는 절차가 이겁니다. 제사장들에게 가서 몸을 보이는 것. 그리고 제사장들의 확인을 받은 후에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그들의 공동체로 되돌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율법의 절차들이죠. 예수님께서 근데 그것을 명하고 계십니다. 고쳐달라고 요청하는데요. 제사장들에게 보내십니다. 아직 낫지는 않았어요. 근데 예수님은 먼저 제사장들에게 보내신단 말이죠. 예수님이 어떤 치유의 선포를 하시지 않습니다. 다른 경우에 보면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네 말이 너를 구원하였다. 예수님이 그 자리에서 치유의 선포를 하시고 예수님 앞에서 병이 낫게 되고 그러한 과정들을 볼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그런 게 뭐 나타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터치도 없으세요. 달리다굼 소녀를 일으켜 세우실 때 예수님은 친히 일으켜 안으시고 달리다쿰 소녀야 일어나, 자는 딸을 깨우듯이 그렇게 깨우셨는데요. 그런 것도 없습니다. 마치 예수님이 그들이 더 가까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듯 보여지기도 합니다. 어떤 터치도 없으세요. 그렇다고 그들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하지도 않으십니다. 실로암 연못에서 앞을 못 보는 그 사람한테는 가서 실로암 연못에 가서 씻으라. 예수님이 흙을 이겨서 눈에 발라주시고는 가서 네가 씻어라. 그에게 어떤 행동을 요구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치유의 선포도 만져주심도 그에게 이런 행동을 해야 한다, 어떤 행동의 요구도 없습니다. 그냥 제사장에게 가라는 거예요. 이 열 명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제사장에게 갑니다. 어떤 마음으로 갔는지 모르겠어요. 순종하면 나을 거야. 나을까? 일단 가볼까? 반신반의일 수도 있고요. 제사장에게 떠넘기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을 가졌을 수도 있습니다. 어찌 됐든지 간에 이 열 명이 제사장에게 갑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가는 중간에 깨끗함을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이후에 이 깨끗함을 열 사람이 다 받았을 텐데 한 사람만이 예수님에게 돌아옵니다. 열 명의 나병 환자가 다 제사장에게 갔고 다 깨끗하게 받았단 말이죠. 그런데 단 한 명만이 예수님을 찾아오는 거예요. 단 한 명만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아홉 명은 감감무소식입니다. 여러분, 이 아홉 명이 어디 갔을까요? 이들이 왜 예수님에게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뭐 가정교육을 제대로 못 받아서 그렇겠습니까? 뭐 성격이 원래 그렇습니까? 뭐 친구 잘못 사귀어서 이렇게 된 겁니까? 그 중에 대장쯤 되는 리더가 야, 그냥 가자라고 한 걸까요? 왜 이 아홉 명은 예수님께 돌아오지 않았을까요? 우선 오늘 말씀에 보면 이들의 치유가 예수님으로부터 말미암은 것인지 불분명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예수님이 치유의 선포를 하신 것도 아니에요. 상처를 만져주신 것도 아닙니다. 그들에게 어떤 행동을 하라고 명하시고 요구하신 것도 없어요. 가는 길 중간쯤에 낫게 된 겁니다. 우연이라고 보기에 충분합니다. 또는 우리의 순종 때문이라고 말할 수도 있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이들은 <clears throat> 제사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바꾸어 말하면 이들은 율법대로 하고 있다는 거예요. 나병에서 나으면 율법에 따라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고 제사를 드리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율법으로 할 바를 다 한 거예요. 칭찬받았을 거예요, 아마. 율법을 잘 지켰구나. 나았다고 그냥 좋아하는 것에서 멈춰 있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제사장들에게까지 찾아갔구나. 율법 교육을 잘 받았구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칭찬받았을 것이라고. 그러니까 이 아홉 명은요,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하지 않아도 충분히 칭찬받으며 할 도리를 다했다고 생각할 법합니다. 그래서 이 아홉 명은 예수님에게까지, 예수님에게까지 갈 생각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마다 하늘에서 천둥이 일고 구름이 일고 광선이 임하고 그렇게 되지 않아요. 기도하면 기도 끝나고 난 일 분 이내에 하나님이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언제 어떻게 하나님이 응답하실지 모르세요. 삶 가운데의 그 어느 시점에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에게 너무 명시적이지 않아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선명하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다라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고백하는 입술의 고백은 있지만 우리 마음에 시간이 흐르다 보니 그렇게 되어진 것처럼 받아들일 때가 많다는 것이죠. 그렇게 삶을 살아가다 보면 감사의 소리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더군다나 우리는 열심히 믿습니다. 주일에 예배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앙이 율법이 되어버리면 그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는 감사의 걸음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신앙이 율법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한없이 자기 자신이 의로워집니다. 바리새인들이 율법을 지킬 때 철저하게 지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금식하고 월요일 금식합니다. 목요일 금식합니다. 안식일 철저하게 지킵니다. 그런데 신앙이 율법이 된다라는 건 내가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고 하나님이 받으셨다라는 것에 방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완벽하다, 내가 의롭다, 여기에 방점이 찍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내가 한 것들을 중심으로 기억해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까지 가는 겁니다. 한없이 의로우니까, 한없이 잘 지켰으니까요. 내 신앙이 나의 공로가 되고 율법이 되면 그렇습니다. 나는 예배 열심히 드리는, 기도 열심히 하는 그런 신앙인이야. 말씀도 열심히 읽는 신앙인이야. 내가 하는 것을 가지고 나를 칭찬하고 나의 공로를 삼다 보면, 그러면 그것 때문에 마치 이 아홉 명의 나병 환자들이 율법을 잘 지키고 그것 때문에 스스로 칭찬하고 누군가에게 칭찬 들어서 예수님께 돌아갈 생각을 하지 못하게 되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되어버린다는 것이죠. 여러분, 누가 예수님에게 돌아왔습니까? 한 명. 성경은 그를 가리켜서 사마리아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늘 부족하고 연약하다고 생각하는 그들. 유대 사람들은, 바리새인들은 율법을 잘 지키는 우리가 진짜 하나님 가까운 사람이라고 고백하지만 그것이 자기 의가 되어져 있었고, 그렇지 않은 사람이 결국 예수님을 기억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옵니다. 우연처럼 일어난 것 같지만, 내가 율법을 따라 할 것 다 한 것 같지만, 그런데 나에게 은혜 베풀어 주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 그 보이지 않는 손길을 보이는 듯 바라보고 서 있는 거죠. 그게 바로 한 사람 사마리아인의 모습인 겁니다.
제가 고삼 때 저희 교회 근처에 간증 집회가 있는데 부모님 손에 이끌려서 갔습니다. 고삼인데요. 어느 한 대학 총장님이 대학 소개도 할 겸 강사로 오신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나중에 보니까 이제 한동대 총장님이십니다. 지금은 돌아가셨죠. 고 김영길 총장님. 구십오 년도 한동대가 세워지고요. 한동대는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명문 대학으로 자리매김합니다. 어, 저도 그때 이제 고삼이어가지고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는 한동대라는 이름을 들어보면서 앞으로 이 대학이 어떤 대학이 될 것인지 오셔서 자기 간증도 하시면서 막 비전을 설명하시더라고요. 제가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일단 제가 기억에 남는 것 하나는 신입생 전원에게 노트북을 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기업인들 또 교수님들과 일 대일 멘토 멘티 사이가 맺어져서 늘 상담하고 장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렇게 훌륭한 일꾼으로 키우겠다라는 겁니다. 기숙사가요, 기가 막히게 좋습니다. 너무 예쁘게 잘 지어져 있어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야, 이런 대학이 우리나라에 생기는구나. 근데 또 명문 대학이 된다라는 게 시설 좋다고 노트북 준다고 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의심이 많아가지고요. 그때는 잘 못 믿었는데요. 얼마 되지 않아서 그래도 우리나라에서 가면 축하받고 좋은 대학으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자리매김하더라고요. 대학이 명문으로 자리 잡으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 졸업생들이 배출되어야 하고 졸업한 사람들이 사회적으로 중요한 자리에 올라가 있고 후배들을 이끌어줄 수 있어야, 그래야 사람들 사이에서 좋은 대학이다, 명문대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굉장히 빠르게 명문대학으로 한동대가 자리매김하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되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이 총장님의 신앙의 열정 때문에 그런 건데요. 이분은 서울대 재료공학과를 전공했습니다. 그리고서 미국으로 유학을 가셨어요. 미국에서 유학의 코스를 마친 이후에 어디에 취업하게 되냐면 미국 나사에 취업하시게 됩니다. 나사의 연구원으로 들어가시게 되었어요. 재료공학을 전공하고 미국에서 유학하고 나사까지 갔으면 세계 최고라고 봐도 괜찮습니다. 근데 이분이 나사에 가서요, 한 가지 깜짝 놀란 게 있습니다. 나사의 그 유수한 과학자들, 세계 최고라고 일컬어지는 그 과학자들이 점심시간은 뭐 하는지 아세요?
신우회를 만들어서 점심시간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말씀 읽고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분이 생각할 때, 아니 과학과는 정반대되는 것 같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기록된 성경, 그것을 읽는 이 신우회에 이 과학자들은 도대체 무슨 생각을 가지고 모이는 걸까 이제 궁금한 거예요. 이 과학자들이 또 궁금하면 못 참습니다. 신우회에 들어가요. 신우회에 들어갔더니 이분들이 정말 말씀을 나누고 기도하고 이런 모습들을 이제 눈으로 보게 되면서 도대체 이 성경이라는 건 무슨 책일까? 내가 한번 읽어봐야겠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신약을 읽는 것이 먼저, 신약을 먼저 읽는 것이 조금 쉽다고 하니까 이분이 신약 성경 중에서 이제 요한복음을 선택해서 읽으셨다 합니다. 근데 과학자들이 요한복음을 읽다 보면 진도를 빨리빨리 못 나갑니다. 초반에 막혀버리거든요. 어디서 막힐까요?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대요. 그 이야기를 읽는 순간 말도 안 돼라고 하면서 성경책을 덮으셨대요. 말도 안 돼. 화학식이 곧바로 떠올랐답니다. 에이치 투 오가 어떻게 씨에이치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화학식으로 바뀔 수가 있나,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더 읽을 수가 없는 거죠. 이렇게 덮었는데요. 이분이 사실은 당시 시점으로 교회 다녀, 교회 나가신 지는 한 오 년 정도, 그러니까 결혼하면서 억지로 나간 거예요. 가서 엉덩이만 붙였다 돌아오고, 엉덩이만 붙였다 돌아오고, 아니, 성경 못 믿어, 못 믿겠어, 이런 생각 가지고 살아가셨는데 주변의 기도가 응답이 된 거죠. 이분이 어느 날 곤충을 보는데 저 곤충이 나의 지식을 이해할까? 저 동물들이 나의 지식을 이해할까? 이런 질문이 마음속에서 솟아오르더래요. 나의 지식으로 하나님을 이해하려 한 것이 과학자로서 가장 비과학적인 모습이라고 고백하게 된 거예요. 그때부터 성경을 읽고 변화하게 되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내가 나타내고 싶었다 합니다. 그래서요, 포항의 한 장로님이 삼백억 이상의 자산을 가지고 기독교 명문대학을 세우고 싶다라는 꿈을 밝히시고 이분을 초대 총장으로 초빙하셨을 때 기꺼이 응하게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일들에 쓰임받고 싶으셨고요. 그렇게 혼과 힘을 다해서 대학을 가꾸시고 그런 가운데 이제 대학이 명문대로 자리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손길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 안에 감사가 일어나고요. 우리 안에 진정한 감사가 일어나면 어떠한 일이 일어나냐면 감사의 통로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손길이 보이지 않지만 오히려 그 손길을 우리가 다 발견하는 것이 가장 비과학적인 겁니다. 우리는 그 손길을 알지 못합니다. 어린 자녀가 하다못해 부모님의 손길을 다 알지 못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돌보심을 다 캐치할 수 없지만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늘 우리를 위하여서 일하신다는 겁니다. 방금 전에 가나의 혼인잔치 이야기를 말씀드렸지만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예수님이 물을 포도주로 만드셨을 때 사람들은요, 그 포도주를 맛보면서 감탄하죠. 아, 보통은 잔치 초반에 맛있는 포도주를 내고 사람들이 이제 취하거나 정신없으면 맛없는 저품질의 포도주를 내는데 이 혼인잔치는 처음보다 더 맛있는 포도주를 내는구나. 그 포도주 맛에 사람들이 감탄합니다. 성경은 이 잔치를 총괄하는 총괄팀장, 즉 연회장, 연회장 외에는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아는 사람이 없었다 합니다. 바꿔 말하면 어디서 났는지 중요하진 않죠. 잔치집에 음식이 안 떨어지고 있으니까 다행인 거예요. 잔치집에 이 포도주가 여전히 맛있으니까 다행인 겁니다. 포도주가 있음이 다행인 거예요. 어디서 왔는지 궁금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삶이 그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라고 많은 고백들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식사 기도 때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식사를 하죠. 예배의 자리에 나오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찬양으로 고백합니다. 아까도 고백했어요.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 그런데 이 우리의 감사가 알람처럼 되어버릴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 담긴 진실한 고백이 아니라 그냥 이런 일이 있어서 참 다행이야 정도의 긍정을 고백하는 수준에 멈춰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내 마음의 헛헛함이 찾아옵니다. 우리의 삶은 완벽하지 않거든요. 늘 부족함이 있거든요. 이 부족함을 나는 또 어떻게 채워야 하나, 나는 또 무엇을 해야 하나, 염려가, 두려움이 찾아오게 된단 말이에요. 감사가 알람이 되면 그렇습니다. 그러나 감사를 진심으로 해내기 시작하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내 삶에 함께 하시며 나를 도우시고 그래도 여기까지 이런 일들을 해오셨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해주셨고, 이런 친구들, 이런 염려하는 사람들을 붙여주셨고, 이런 부모님을, 이런 가족을 주셨고, 이런 교회를 주셨고, 진짜 은혜구나 라는 고백이 우리 안에 살아있을 때 우리의 감사는 단순한 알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올려드릴 만한 열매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런 마음이 있다면 우리의 삶이 또 다른 감사의 통로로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에 붙들려서 사용되기를 바라는 소망들이 생겨날 겁니다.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준비하면서 한 주간 많이 불렀던 찬양이 있습니다. 수많은 감사의 고백이 있지만 감사의 내용이 어쩌면 알람처럼 제 마음에 담겨있던 고백이 아니었나 싶은 울림을 갖게 하는 노래였던 거예요. 이런 가사입니다. 이런 멜로디예요. 내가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하나님의 자녀 된 것은 내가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주의 은혜라, 주의 은혜라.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은. 알람 같은 고백들이죠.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된 것 주의 은혜입니다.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주의 은혜입니다. 알람 같습니다. 근데 이 고백이 우리에게 진실한 고백으로 올려드리길 소망합니다. 그러면 더욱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대할 수 있게 될 거예요. 더욱 삶 가운데 소망을 갖게 될 겁니다. 이 추수감사절을 보내면서 다시 한번 이 아홉이 어디 있느냐 찾으시는 주의 음성 앞에서 주님, 제가 그 아홉 같지 않고 하나님을 기억하고 보이지 않는 손길을 바라보는 한 사람 되겠습니다. 이 은혜가 어디서 왔을까? 어디서 왔을까? 날마다 생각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을 향해 감사를 더욱 짙게 회복하는 우리 모든 성암의 성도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하나님의 자녀된 것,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오직 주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을 다시금 바라보고 붙잡고 나아가오니 믿음의 눈을 여시사 그 하나님의 손길을 의지하게 하시고 소망 있게 하시며 우리의 삶 또한 감사의 통로로 사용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